오늘 수확물입니다. 엄나무 순이 아주 좋습니다, 이거. 이야, 보세요. 내 손바닥이 이거보다 뭐 있어? 이렇게 취나물 요거는 한 사람 거. 이거 뭐 개봐야 한 주먹밖에 안 되니까. 어? 요거는 취나물 요거는 요거 취나물 요거는 내 먹고, 요 두릅 요거 3등분 해가 나는 한 단 가갈 겁니다. 3등분. 이거 두릅 좋습니다. 한번 보이소, 이거. 이야, 재원 형수 이거 가가가, 뭐 장조림 담든지, 예, 좋습니다, 이거. 맞지요? 야, 그러고, 내 안 딸라가다 땄는데, 이거 다래순. 집에 거 이것도 따야 되는데, 아, 귀찮아 못 따겠다. 이거는 다음에 와가 뭐, 따면서 가지 치면서 따든지 알아서 하시고, 다래순 이거, 나는 요만한 가가고, 3분의 1. 오케이. 끝.